안녕하세요. 캘리그라피 작가 나빛입니다. 오늘은 부와 관련된 확언 부적을 가지고 왔어요. 바로 요 <laughs> 작품인데요. 오늘은 이 작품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담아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이번에 작업한 작품은요, 나는 풍요와 번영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는 작품인데요. 작품 제작은 예전에 작업을 제가 해서 올려놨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위에다가 링크 걸어 둘 테니까요. 작품 제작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링크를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 부적에 대한 해설을 하기 이전에 제가 말에 대한 좋은 글이 있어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지금 책이 나는 자본 없이 먼저 팔고 창업한다라는 책인데요. 말의 힘에 대한 책은 아니에요. 세일즈와 관련된 책이고, 근데 이 책에서 말에 대해서 되게 좋은 내용이 있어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한번 읽어드릴게요. 원시시대에는 언어가 없었죠. 그래서 이 당시에는 사람들은 상대의 이 표정과 음성의 높낮이만으로 의사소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그들은 바로 마법사였다고 합니다. 언어를 말하면 그것이 현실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들을 마법사라고 불렀대요. 특히 고대 일본에서는 이 말이라는 단어를 고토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뜻은 현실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는 뜻과도 같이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 말인즉슨 말이 현실에서 일어나는 일과 같은 힘, 즉 말이 가지고 있는 힘, 언어가 가지고 있는 힘에 대해서 가늠하게 해주는 이야기이기도 하죠. 또 말의 위력을 알려주는 속담도 많죠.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 라는 말처럼 옛날부터 우리가 하는 이 말의 힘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인지를 하고 있었고 그 중요성에 대해서도 계속 알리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언령이라는 이 단어에도 말의 위력을 잘 표현하는 것으로 이 뜻은 단어에도 영혼이 실려 있다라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말을 하는 것을 경계해야 하고 험담은 험담을 하는 사람을 가장 빨리 망치는 일이기도 하다고 해요. 그래서 이 책을 쓰신 저자는 언어와 말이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해왔고 여러 가지 공부를 하던 중에 주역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요. 주역 공부를 하던 중에 또 주역을 오랫동안 공부하신 선생님께 이런 질문을 했었대요.
주역 공부를 하시고 얻은 최고의 지혜가 무엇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라고 했더니 선생님은 잠시 고민을 하더니 말을 조심하는 것이지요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 책은 말의 힘에 대한 책은 아니고 무자본 창업과 관련된 특히 세일즈에 포커스를 둔 책이니까요. 한번 궁금하신 분들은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의 힘에 대해서 알려준 책들이 사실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또 확언이라고 해서 확실하게 이루어지는 것처럼 말을 하는 것, 이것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려주는 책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그러니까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이 확 이루어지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일단은요, 그 10억을 번다고 했을 때, 여러분 10억을 번다고 했을 때 그걸 내가 믿나요? 내 진짜 깊은 마음 속에서 내가 100만 원밖에 벌어본 경험이 없는데 10억을 다음 달에 갑자기 벌 거라는 거를 내 자신이 사실 믿고 있나요? 가끔 이 확언이나 말의 힘에 대한 책을 읽고서 너무 막 에너지를 많이 받으신 나머지 그거를 좀 이렇게 뭔가 과하게 믿으시고, 예를 들어서 내가 월 100만 원밖에 안 벌었는데 다음 달에 나는 10억을 벌 거야. 10억을 벌었어. 막 이렇게 미래에 마치 이루어진 것처럼 말을 이렇게 과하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제가 그 확언의 힘을 받아들이기로는 진짜로 할 수 있겠다라고 믿을 만한 정도의 확언을 하는 게 조금 더 성장하는 데 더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다가올 수 있는 것 같아요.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잠재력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자기 자신은 사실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단순하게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패션이나 이렇게 스타일을 얘기를 한다면, 저 친구는 머리 요만큼 이렇게 자르고 옷 저렇게 입으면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저 친구는 그걸 도전을 안 한단 말이야. 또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있고, 저 친구는 이런 걸 잘하니까 이런 쪽으로 일을 하면 되게 잘할 것 같은데 아, 저런 걸 좀 자신 없어 하네 라고 이렇게 우리가 타인을 봤을 때 그 사람의 잠재력을 좀 발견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그게 자기 자신은 그렇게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나에 대해서는 기준이 좀 엄격하기도 하고 또 이렇게 좀 객관적으로 잘 못 보는 것 같거든요. 저는 이럴 때 이 확언의 힘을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와 나의 지금 현재와 너무 동떨어진, 내가 사실은 에이, 되겠어 라고 하는 그런 확언이 아니라 내가 그래도 좀 하면 이 정도는 되지 않겠어 하는 정도의 거리에 있는 확언을 하시면서 그걸 이뤄나가고 되네? 라고 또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감을 쌓으면서 조금 더 멀리 높이 있는 또 확언을 하고, 그렇게 확언을 설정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진짜로 믿지 않는 거에 대해서는 나의 깊은 자아와 내 실제 겉 생각, 겉 마음과 행동의 불일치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 확언이 이루어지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오히려 너무 스스로를 힘들게 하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 잠재력을 이끌어내서 이 정도는 그래도 노력하면 할 수 있지 않을까, 왜 다른 사람들도 하니까 라고 하는 정도의 확언을 설정을 하면은 내가 그것을 계속 말하고 계속 보고 하는 그 과정에서 내가 동기부여를 받고 내가 그래 할 수 있어, 난 한번 해볼 거야 라고 스스로 계속 힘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렇게 그런 도구로 확언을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100만 원을 버는 사람이었는데 갑자기 10억, 100억이 돈이 들어왔어요. 그 바로 다음 달에. 그거를 그럼 그 사람이 감당을 할 수 있을까요? 로또 당첨돼서 파산되고 인생이 더 암울해지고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확언도 나에게 약이 되게 해야지 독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너무 허무맹랑한 것은 아닌, 그렇지만 나의 지금 기본 바탕에서 조금은 높은 단계의 확언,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들을 작은 것부터 확언을 계속 말하고 보면서 실천해 보시고 거기서 얻은 작은 성공들이 쌓이면 더욱 큰 자신감이 생길 거고요. 그 자신감이 쌓였을 때 더 큰 확언들을 통해서, 즉 더 큰 목표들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그 힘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확언을 설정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제가 부에 대한 확언 부적을 가지고 왔는데, 지금 이 작품은 제가 페어 나가고 이렇게 전시하면서 미리 액자로 만들어 놨어요. 판넬로. 그래서 직접 원화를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바로 이 작품입니다. 얘는 지금 실제 판넬 형태로 제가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얘는 서울 일러스트레이션 페어 나가고 할 때 전시하고 이제 그랬던 작품이어서 판넬로 실제로 지금 제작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지 않고 사실 대부분의 작품들은 작품을 화선지에 제가 하거든요. 화선지에 먹과 이런 동양화 물감을 이용해서 작업을 해요. 그러면 그렇게 작업한 것들을 화선지에다가 해놓은 상태로 이제 사진이나 스캔을 해서 이미지로 이렇게 표현을 해서 사이트나 이제 여러분들 유튜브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 그렇게 해서 이제 주문이 들어오면 그때 이제 새롭게 제작을 해서 이렇게 판넬 액자로 만들고 있는데요. 얘는 지금 보면 이렇게 두께가 한 2.5 정도 되는 두께예요. 지금 이차 보시면 이렇게 하얗게 하얗게 이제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요. 뒤에는 나무 판넬, 이렇게 나무 판넬로 안전하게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틀이 짜여져 있고, 이쪽에 이렇게 고리랑 와이어 줄이 있어서 원하시는 형태로 걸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만드는 과정이 배접도 해야 되고 나무 판넬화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일반 그림하고는 조금 다른 게요. 화선지는 종이가 작업을 하고 나면은 먹이랑 물감을 묻혀놓으면 이렇게 좀 울어요. 그래서 그거를 쫙 피는 배접이라는 과정을 좀 거쳐야 되고, 또 판넬이라는 과정도 거치고 해야지 돼서 작업 기간이 조금 이거 하는데도 소요가 되는 편이에요. 제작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디자인하고 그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래서 오늘은 원화랑 제가 이미지로 띄워드리는 거랑 색감이나 이런 미묘한 차이가 아무래도 있어요. 실제로 보는 게 제일 좋고 그 질감이나 이런 게 표현이 되게 잘 되거든요. 이게 질감을 한번 좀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 그냥 하얀 종이가 아니라요. 살짝 이렇게 결이 있는 이 화선지거든요. 그래서 화선지이고 이게 뭐 단순하게 수채화가 아니라 동양화 기법을 이용한 수묵이거든요. 그래서 색감이나 이런 표현되는 그런 것 자체도 조금 일반적이지는 않은 것들을 또 보실 수 있어요. 요런 결이에요. 여기 결이 잘 잡힌다. 요런 결. 같은 먹을 사용을 했지만 이렇게 짙은 먹색, 연한 먹색, 그 먹색도 표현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굉장히 다양해요. 이런 색, 먹색도 다 다르고 이 날개 잎색 하나하나 하나가 다 다르고 그렇거든요. 글씨도 먹으로 작업을 했고. 그래서 원화를 이렇게 액자화한 상태를 보여드릴 수 있는 작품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니까 제가 전시를 하려고 이렇게 액자화 해놓은 것만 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한번 오늘은 원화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좀 급성장한 케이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돈에 대해서 이제 조금 개념이 덜 잡히고 확 성장하신 몇몇 소수의 분들이 막 약간 악덕 사장님, 악덕 기업가님 뭐 이렇게 계속 노출이 많이 되다 보니까 좀 부정적인 인식이 많고, 워낙 이제 과거로부터 좀 그렇게 잘 사는 나라는 아니었으니까 검소하고 또 청렴 이런 거를 미덕으로 삼는 문화도 있었기 때문에 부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이 많이 있는데, 사실은 생각해보면 사실 부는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 부가 나쁜 건 아니거든요. 충분한 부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나와 내 가족을 지키면서 세상을 이롭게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 부에 대한 확언부적은 부에 대한 좀 긍정적인 시각을 가졌으면 하는 것과 부를 갑자기 막 10억 벌고 막 100억 벌고 월천 벌고 뭐 이렇게 되면은 그거에 대해 확 부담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나도 사실은 부자가 되고 싶은데 그거를 부자가 되는 것에 대한 거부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완화된 확언을 오늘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나는 풍요와 번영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습니다 라는 문구로 작업을 했어요. 우선은 우리가 뭐 부에 대해서 내 내면에 부정적인 인식이 있고 또 돈을 많이 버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있는데 갑자기 내 확언이 나는 2019년 월 뭐 억을 법니다. 뭐 갑자기 이러면 내가 부담스럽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나는 풍요와 번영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습니다 라는 확언을 가지고 왔고요. 풍요와 번영 이 부위에는 글씨를 좀 크게 작업을 해서 조금 더 강조하고자 했었고, 일러스트는 수묵 일러스트로 날개를 표현을 했어요. 깃털이 굉장히 많은 날개. 이 깃털 하나하나에 나의 운과 복과 사람, 좋은 사람들이 가득가득 담겨 있는 것처럼 좀 표현을 해봤어요. 나에게 오는 좋은 기회와 사람들과 복과 운들, 그런 것들을 내가 어떻게 잘 활용하고 잘 잡느냐, 캐치하느냐에 따라서 그 대가로 오는 것이 사실은 돈, 뭐 부, 이런 것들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큰 두 개의 날개에서 많은 기회와 복과 사람과 운과 뭐 돈다발들이 크게 크게 날갯짓을 하면서 나에게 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작업을 해봤어요. 그래서 뒤에서 막 이렇게 뿌려진 것도 이 날갯짓뿐만이 아니라 계속 뒤따라서 나에게는 풍요와 번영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고 그런 좋은 기회들이 나에게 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이런 이미지로 작업을 해봤거든요. 이미지가 되게 약간 저는 직관적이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되게 쉽잖아요. 내가 원하는 목표, 내가 원하는 무언가가 나에게 크게 크게 날갯짓을 하면서 다가오고 있다라고 생각하기에 되게 좋은 이미지여서 그 이미지화하기에 되게 좋은 작품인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잠들기 전에 이 확언을 계속 여러 번 말을 하고 이미지를 상상하면서 잠들거든요. 좋은 그런 인연을 기다리시는 분들은 나는 좋은 사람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빚이 있으신 분들은 나는 이달에 얼마치의 빚을 갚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프리젠테이션을 앞두고 마음이 많이 긴장되시는 분들은 이 프리젠테이션을 잘 준비해서 성공적으로 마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말을 이렇게 뭐뭐뭐뭐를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 풍성한 날갯짓이 여러분들을, 나 자신을 도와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풍성한 날갯짓이 나를 또는 우리 보시는 분들이 각자 원하는 바를 이렇게 이렇게 날갯짓 하면서 도와주고 있다. 그 기운과 에너지와 그 복과 운을 날갯짓을 막 하면서 나에게 뿌려주고 있다. 그 기운을 불어넣어주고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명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목표하는 바에 적용할 수 있어서 굳이 어딘가에 둔다면 저는 저라면 잠들기 전에 바로 침대 앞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침대의 그 앞 정면에 있는 벽에다가 걸어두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잠들기 전에 이 확언 명상을 하는 게 효과가 되게 좋다고 하거든요. 나의 잠재의식에 넣어놓기 좋대요. 오늘은 부와 관련된 작품과 함께 해봤고요. 이 작품을 가지고 다음 시간에는 명상 컨텐츠를 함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확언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종교나 미신적인 것 그런 것들이 아니라 나를 믿는 것이라고, 내 안에 잠재된 나의 잠재력을 믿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른 것을 의지하기보다는 좀 더 당당하게 나 자신을 믿는 것이 이 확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작품도 기대해주세요.